네, 안녕하세요. 겜생입니다. 오늘은 드라웁니르 원정 그 던전 영상 공략을 찍으려고 하는데요. 제가 했던 그 영상을 이제 한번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원정에서 드라웁니르를 선택하셔서 파티를 모집하셔도 되는데요. 이제 공격 두 명, 보조 힐러 한 명 자리를 만들어 놓고 이렇게 하면은 바로 들어오십니다. 그래서 이제 시작을 하시면 드라웁니르로 들어가실 수 있고요. 보통 여기서 유일 장비를 이제 다 맞추시는 분들이 계신데 생각보다 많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 저는. 일단 엔피씨한테 말을 걸고 스타트를 하시면 됩니다. 현재 음성에서 대부분 잘 설명을 해줘요. 이제 쭉 다 정리하시고 진행하시면 되고요. 앞에 가시면 이제 저장하는 곳이 있으니까 저장하시면 됩니다.
앞에 경계병이 있을 거라고. 왼쪽 언덕으로 올라가 보자.
일단 쭉 올라가시면 저기 활강하라고 또 안내를 해줘요.
활강으로 들키지 않게 들어가자고.
여기서 이제 활강을 하시면 되고요. 너무 많이 가시면 추락할 수 있으니까 멈춰 주시면 됩니다. 네, 등록해 주시고
잘했다고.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
이제 뭐 사실 크게 애드가 나도 되긴 하는데 뭐 그냥 사이길로 그냥 달려가시면 됩니다.
아바투르가 지키고 있는 어비스 입구 제어 장치를 조작하라고. 안전하게 아바투르를 처리하는 게 좋겠다고.
일단 야네 둘 몹을 잡아도 되는데 여기를 안 잡아도 사실 되긴 합니다. 안 잡는 방법은 저 장비를 이제 활성화 시킨 다음에 그냥 떨어지시면 됩니다, 사실. 그러면 몹이 뭐 따라서 오지는 않아요. 이 상태에서 날개 피시고 저기 첫 번째 보스 쪽으로 쭉 그냥 날아가시면 됩니다. 쭉 날아가시면 돼요. 쭉쭉 쭉 여기에서 내려주시면 되고요.
빠지지 않게 조심하라고. 안쪽에
이제 파티원들 기다리시면 되고 다 도착했으면 잡으면 됩니다. 이 보스 딱히 어려운 건 없고요. 그냥 열심히 잡으시면 됩니다.
피해주시고, 이 보스도 열 번 잡으면 펫으로 할 수 있습니다. 쭉쭉 잡아주시면 됩니다. 뭐 딱히 패턴이라고 할 것도 없습니다. 그냥 잡으시면 됩니다. 이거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피해주시고, 피해주시고, 다 잡았죠? 이제 다 잡으셨으면 쭉 이제 입구로 나가신 다음에 좌측으로 이제 가시면 됩니다. 쭉 가시다가 직진하시고 여기서 좌측으로 이제 또, 또 직진하시면 됩니다.
내가 지름길을 안다고.
쭉 직진하시면 저 빨간색 기둥까지 가신 다음에 키벨이 있으니까 키벨에 저장해 주시고요.
키벨리스크를 각인하고 용오름을 타보자고.
여기서 이제 용오름에 점프해서 이제 올라가신 다음에, 네, 지금 파티원이 아직 안 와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그냥 날아가 버리면 또 모르시는 분들은 못 찾아와요. 여기서 점프한 다음에 날개 피시면 되고요. 현재 지금 제가 지금 오류가 있는 게 서버 렉이 지금 많아서 스페이스바 누르면 안 먹어요, 지금. 아, 스페이스. 저는 이제 점, 그 날개 피는 게 스페이스입니다. 스페이스를 누르고 날개 피시고 쭉 그냥, 그리고 여기 키벨에 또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날개 피시고 쭉 그냥 내려가시면 됩니다. 여기도 딱히 어려운 건 없습니다. 그냥 잡으시면 됩니다.
중간 정도에 회복하는 이제 잡몹이 나오는데 회복하는 애부터 잡으시면 됩니다. 이 보스는 패턴 중에 아마 반사라는 그 패턴이 아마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때리다 보면 갑자기 내 피가 쭉쭉쭉 빠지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때는 잠깐 빼셔도 되고요. 그냥 힐러가 괜찮다 그러면 그냥 때리셔도 됩니다. 잡으시면 되고,
틈새 키벨리스크를 이용해 나가자고.
여기서 지도 M, 지도 키신 다음에 여기서 키벨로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까 전에 저장했던 키벨에 오는 거고요. 여기서 좌측으로 꺾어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쭉 이제 불기둥까지 달리시면 되고요.
앞쪽에 바람길 활성화 장치가 있다고. 어서 조작해보자고.
저 불기둥에 바람 활성화 장치 동작해 주시면 됩니다.
잘했다고. 바람길을 타보자고.
그럼 이제 점프해서 바람길 타시고 거의 다 끝났습니다. 이제 여기 오시면 키벨에 저장해 주시면 되고요. 이제 마지막 보스 잡으러 가시면 됩니다.
잘했다고. 아크바르를 처치하러 가자고.
점프해서 날개 펴주시고 앞에 보이는 잡몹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저기 앞에 포탈이 열리는데 네 분이 모이시면 이제 포탈을 동작해 주시면 됩니다. 영상은 보셔도 되고 스킵하셔도 됩니다. 이제 마지막 보스 일단은 공격하시면 됩니다. 패턴이 나오는 데는 지금 알려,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그냥 열심히 때리시면 됩니다. 네, 이, 한 번씩 이동을 합니다. 이동하고 이거는 이 페이지 때 한 번만 조심하시면 됩니다. 링이 나오는데 그 링을 잘 뛰시기만 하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렉이 있어요. 서버 렉이 있어서, 던전 서버 렉이 있어서 누르면 살짝 반응이 느려요, 지금. 그래서 지금 링을 잘 피할 수 있을지 걱정이 되는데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곧 있으면 이제 이 페이지 넘어갈 건데 이제 넘어갑니다. 여기서 링을 피해 주실 때 생각보다 빨리 점프하시면 돼요. 눈앞에 왔을 때 점프하는 것보다 빨리 좀 링이 생길 것 같다 미리 점프해 주셔도 돼요. 그러면 잘 피할 수 있어요. 지금 두 번 처음에 맞았는데 두 번 처음에 맞은 이유가 제가 원하는 타이밍에 눌렀는데도 야가 반응을 안 해서 두 번 정도 맞은 다음에 감 찾아서 미리 더 미리 누른 겁니다. 그러면서 보스 앞으로 계속 전진을 하면서 점프를 하셔야 돼요. 그게 포인트입니다. 이제 설명은 거의 다 끝났습니다. 그냥 똑같은 패턴입니다. 지금부터는 또 열심히 그냥 때리시면 돼요. 그 링만 조심하시면 됩니다. 링 점프만 예상하셔서 좀 미리 누르, 눌러주시면 돼요. 네, 거의 다 잡았네요, 이제. 이렇게 잡으면 여기서 유일 방어구 세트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한 열, 지금 한 열세 번 정도 돌았는데 단 한 번도 먹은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저분들이 여기에서 도는 게 아니라 경매소에서 유일, 방어구나 그런 거를 다 삽니다. 보통 십만 키나면은 대체적으로 이제 구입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서버마다 다릅니다. 십만 키나 이십만 키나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드라웁니르를 패스하시는 분이 생각보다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근데 한 번 정도 돌아보셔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이제 끝났고요. 생각보다 쉽습니다. 뭐 공략이라고 딱히 없습니다, 사실. 감사합니다.